자, 우리 오백오 장 우리 찬송하겠습니다. 오백오 장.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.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. 죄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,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 받으라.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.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의 힘만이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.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내 기도 힘쓰리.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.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. 아멘. 하나님 감사합니다. 하나님께서 오늘 또 전도 학교로 저희들 모이게 하셨습니다. 그야말로 하나님께서 이 학교를 통하여 우리가 훈련되어지게 하시고 참된 이 복음 훈련이 되어져서 정말 우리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복음 듣는 그날까지 주님께서 여호와로 쉬지 못하게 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오늘 또 우리가 뿌리 내리고 정말 이 체질이 되어져서 이 복음의 정말 전달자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. 정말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늘 문을 열어주시고 시공간을 초월해서 보좌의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주님께서 주의 천군 천사들을 파송하사 오늘 또 깨닫게 하시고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정말 우리에게 주신 이 언약이 더 확실하게 정말 깨달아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
에, 자, 우리가 성경적인 이 성경적인 전도 운동, 이걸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꼭 여러분이 성경적으로 이렇게 전도 운동을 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이걸 좀 잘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. 이러려면은요, 그 제일 첫 번째 이게 이 복음을 이해한다. 이, 여러분 이게 그 제일 먼저 이게 정말 이 복음을 이해해야 되는데, 이 복음 이해됐다는 것은 인격적으로, 이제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남, 하나님을 이 복음으로 인격적으로 만나는 것이죠. 그래서 이 복음 이해했다. 우리가 이게 이게 좀 잘 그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되는데, 음, 그 여러분 그 이 성경적인 전도는 와 있는 사람이 이게 복음을 제일 먼저 잘 이해한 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. 그래서 이 복음을 정확하게 이렇게 이해해야 우리가 복음을 이렇게 전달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이 복음을 이해한 사람이 이제 복음 누림이 되어지죠. 그래서 이 복음, 이 복음 누린다. 그것은요, 우리가 이렇게 드러난 문제를 이렇게 가지고서 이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누리는 게 아니고, 예, 이, 이, 그 이거는요, 아, 이렇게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이 숨은 계획을 찾아내는 겁니다. 이 사람이 이게, 이게 그, 그 숨겨진 절대 계획을 아, 이걸 아, 이 찾아내고, 이게 그래서 이게 항상 뭐냐면요, 이렇게 아, 이렇게 질문이 중요해요. 그래서 이 복음 누리는데 이 질문을 이렇게 잘 해야 돼요. 아, 하나님, 어, 이게 이게 왜, 왜 이런 문제죠? 우리가 그렇잖아요. 우리가 그 그 풀 한 포기도 풀 한 포기도 하나님의 주권이 없이는 이게 저 마음대로 되어 있는 게 아닌데, 그렇잖아요? 우리가 아, 뭐, 막 교회든지 여러분의 삶이든지 성도가 성도가 이렇게 겪는 많은 문제, 이런 어려움이나 뭐 좋은 것이나 어떤 것이든지 그 속에는 뭐가 있어요? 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그런 계획, 숨은 계획들이 전부 다 들어있다는 것을 확실히 알고, 아, 이 계획을 찾아내는 게 그게 복음 누리는 거죠. 이 복음을 막 뭐 예수는 그리스도 막 이런다고 누리는 건 아니죠. 아, 이게 진짜 아, 이런 이런 중요한 질문들을 하면서 아, 그 문제 속에서 아, 하나님은 어, 이게 뭘 이렇게 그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아, 이렇게 일을 하시는가, 이제 이런 것들을 잘 질문을 하는 거죠. 아, 그러면은 우리에게 아, 이 복음을 이제 이 사람이 한 사람이 이렇게 되어지면은요, 아, 이게 아, 복음을 예, 전달하게 되죠. 그래서 이 복음을 전달하는 데는 이거는 분명히요, 예, 하나님께서 분명히 예비해 놨다. 그래서 아, 이, 이거를요, 예, 하나님께서 이 만남을 주시죠. 근데 이제 우리가 이 만남을 놓친단 말이에요. 우리가 이게 일 번, 이 번을 이게 가지고 있으면은 요게, 요거 복음 전달, 요게 분명히 요거 만났을 때, 만났을 때 요거 한 분명히 예비된 거, 분명히 이게 있다는 걸 알고서 요 복음 전달을 하게 되는데, 요, 여기서 이렇게 은혜 받은 것을 요걸 가지고서 딱 이렇게 전달을 하게 되는데, 이게, 이게 이제, 이게, 이게 예비돼 있다는 것이 분명히 예비돼 있다. 근데 이게 멀리 있는 게 아니고 갖다 놨어요. 주위에다가 이렇게 다 갖다 놨는데 사실은 이게 내 눈이 안 열리는 거죠. 이게 베드로와 이 베드로와 요한이 눈이 안 열렸단 말이에요. 근데 어느 날 이게 눈이 열렸어요. 가다가 보니까 성전 미문에 앉은 사람이 이게 어느 날 이게 눈에 딱 보인 거예요. 그게 뭐냐면요, 그게 요 속에 있다가 보니까 아, 요게 이제 딱 요 예비된 그 만남이 요게 다르게 보이는 거죠. 아, 그래서 아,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, 이게 그, 그 예비, 어, 이렇게, 이렇게 되어지죠. 그래서 꼭, 어, 여러분들이 이 교회 안에 이제 와 있는 그 한 사람, 아, 이게 참 중요해요. 그래서 여러분이 참 여러분만큼 중요한 사람들이 없습니다. 이 전도 학교에 오는 아, 여러분들이 정말 여러분들이 이십사, 그렇죠? 이 삼 집중을 이렇게 딱 하고 있으면은요, 아, 분명히 그, 그 누굽니까? 이 아나니아라는 사람이에요. 요거를 딱 하고 있는 거죠. 진짜 예, 그 삼집중을 이렇게 딱 하는데 그 하나님께서 이런 예비된 그런 만남을 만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거죠. 하나님이 예비한, 분명히 예비한 사람이 있기 때문에 예비한 사람을 찾으려고 하는 그 아나니아가 요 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. 이 지역에 복음 운동이 안 일어나는 거는요, 요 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. 요 아나니아 같은 요, 요 한 사람이 딱 준비된 요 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이 한 사람이 나오면은 분명히 하나님이 일을 하시기 시작해요. 아, 이 사람이 뭐하냐? 이 사람은요, 예, 잘 알아야 됩니다. 이 아담의 죄가 그렇잖아요. 이 창세기 삼 장에 이 아담의 죄가 이게 이게 왜 내 죄냐 이거죠. 이 말은 이 질문을 하셔야 돼요. 이 아담의 문제가 도대체 나하고 무슨 상관이냐? 그거는요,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이 질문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아담의 죄가 왜 내 죄라고 그럽니까? 그러면 진짜 아담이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인이라는 걸 발견했던 것 같이, 그렇죠. 그래서 아, 진짜 내가 하나님 떠나서 두려워서, 그렇죠? 벗은 줄 알고 수치스러워서 두려웠고, 그래서 하나님의 낯을 피하고, 그게 진짜 하나님 앞에서 내가 그 시간이 있어야 된다 이거죠. 그러니까 이게 없이 그냥 예수 이 뭐 예수 믿어 뭐 이렇게 가지고는 이게 복음 전할 수가 없는 거죠. 이 적어도 복음 전할 사람은요, 이게 진지하게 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 나를 나를 이게 정말 보는 시간이 있어야 된다 이거죠. 그래서 왜 그리스도라 해야 되느냐? 왜 예수가 아니면 안 되냐? 왜 진짜 내 인생에 그 왜 그리스도여야 되냐? 이게 한번 질문은 질문이 이게 있어야 된다.
그래서 한번 질문을 해봐요. 그, 그, 그 선교사님이 그랬다잖아요. 그 선교사님이, 선교사님이 성도님 집에 가가지고 항상 예배를 드리는데 그, 그 안에서 이렇게 심부름하고 하는 그, 그 여자, 여자 한 사람이 와서 예배하자고 그러면 다, 예, 다 와서 하는데 그 여자만 예배를 안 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선교사님이 얘기했다잖아요. 뭐라고 얘기했냐? 내가 선물을 하나 주겠다. 그럼 무슨 선물인가? 무슨 선물 준다니까 무슨 선물인가? 그랬더니 뭐라 그럽니까? 내가 한 일주일 동안 내가 나는 누구인가? 그걸 한번 질문해봐라. 나는 누구인가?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가 아무것도 아니거든요. <laughs> 아니, 내가 남의 집에 와서 이거 심부름하고 있지. 아니, 뭐 미래도 없지. 아니, 이 하루하루 사는 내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게 별거 아무것도 아니란 말이에요. 그게 나는 누구인가? 그러니까 눈물이 나는 거예요. <laughs> 진짜 자기 신세, 신세, 신세 때문에 눈물이 흘리던 좌우지간에 그 질문 자체가 이제 이 질문을 일주일 동안 질문을 하다 보니까 그게 나온 거잖아요. 그러다가 이제 그 다음 주에 또 가니까 아 이제 이제 완전히 달라졌죠. 이제 이, 이, 자기 생각해 보니까 자기가 보인 거죠. 자기가 별 볼 일 없고 정말 형편없는 이, 이, 이런 존재로구나. 이게 보여졌단 말이에요. 그 다음 주에 뭐라고 그럽니까? 그 다음에 하나님은 누구신가? 이제 또 하나 선물을 주겠다 그래가지고 일주일 동안 또 그걸 한번 질문해봐라. 하나님은 누구신가? 그 질문을 하고 딱 들으니 있으니까 하나님은 누구신가? 그 나는 나는 알겠 나는 이제 형편없는 인간이라는 걸 알겠는데 그 하나님은 누구신가? 이걸 찾다가 보니까 예, 그 다음 날 가니까 자기가 예배하는 대로 나왔더라잖아요. 나와서, 나와서 예배하면서 예수 영접하고 하나님 신자가 됐다고 그래 그래야 하지 않습니까? 야, 하나님 앞에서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? 사람들이 나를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? 이 질문이거든요. 우리에게, 우리에게 진짜 질문이거든요. 야, 아담아 너 내가 어디 있느냐? 이게 이게 실제적인 정말 이게 질문이 잘 안 되고 있다는 거죠. 이게 질문이 되어지면은요, 이게 영접에 그 그냥 영접하라 그 말이 아니죠. 이 영접의 의미가 이게 엄청나게 많은 그, 그 영접 안에 그 엄청난 그, 그 내용이 들어있단 말이에요. 그게 이제 우리가 영접의 의미를 여러분들이 다시 들어야 돼요. 그 영접의 의미 열두 가지 영접의 의미가 있잖아요. 영접의 의미가 열두 가지. 그래서 진짜 이 영접이라는 건 하나님과 진짜 이 정말 이렇게 하나님과 계약을 딱 맺는 거잖아요. 그 진짜 하나님의 그 생명의 빛이 이게 내게 들어오는 거잖아요. 이 사단과 영원히 결별되는 것이고요. 모든 것에서 진짜 해방되는 거잖아요. 미신이든지 뭐든지 뭐 뭐든지 전부 다, 다 완전히 다 해방되는 거란 말이에요. 어떤 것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, 우리를 끊을 자가 없, 없어요. 이게 그러니까 어떤 것도 이 세상에 이 땅의 죄도 사단도 어떤 것도 우리를 묶을 수가 없다. 그 영접이라는 게 이렇게 어마어마해요. 여러분이 이 영접이라는 것이 그게 뭡니까? 진짜 여러분이 그 내가 이렇게 성전이 되는 거잖아요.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거하고 성삼위 하나님이 성삼위 하나님이 진짜 직접적으로 정말 내 안에 함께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영접한다는 것이 그냥 막 예수 십자가 이렇게 해가지고 막 예수 영접하고 사실은 그거 영접 아니지요. 그게, 그게 무슨 그러니까 이 변은 이 그러니까 이게 뭔가 이게 그 생명이 제대로 심겨져야 되는데 이걸 안 하고 대충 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뭐 대충 이렇게 해놓고 너 이제 이제 너 하나님 자녀야. <laughs> 그러니까 그 사람이 하나님 자녀 막 자녀되니까 뭐 뭐 하여튼 뭐 그렇다고 하는데 이게 이게 뭔가 그 분명히 이 안에 이게 이, 이 영접의 의미를 정확하게 알고서 그 사람이 이해시키고 이 그러고서 이, 이 예수 생명이 영접되어지면은 분명히 이 반, 반드시 이게 달라지죠. 그래서 왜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이렇게 필요한지, 그리스도가 정말로 나에게 정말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. 정말 이렇게 이런 고백이 사실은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우리가 그거 나오기 전에 그냥 급해가지고 알았지? <laughs> 예수 영접해. 예수 영접하고 네 하나님 자녀야. 뭐 할렐루야.
그래서 사실은 사실은 그 영접하는 것만 해도 하나만 해도 제대로 이해가 되어지면은 사실은 다 해방받죠. 그 사람이 그 문제에서 해방받고, 그렇잖아요. 묶인 데서 해방받고 생명의 빛이 쫙 비춰지니까요. 하나님의 생명이 심겨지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영혼의 주인이 이제 완전히 다 바뀌는 거죠. 그래서 이, 그, 이, 이렇게 돼야 진짜 이, 이, 이렇게 돼야 진짜 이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이게 이제 진짜 영, 인격적으로 영접이 되어지는 거죠. 그 여러분, 그 예수가 이렇게 진짜 그 생명으로 인격적으로 이렇게 딱 영접이 되잖아요. 그러면 이게 결정적인 때 보면요, 결정적인 때 인도받는 게 달라져요. 그러니까 우리는요, 이게 잘못 갔다가도, 그렇죠? 잘못된 길을 갔다가도 결정적인, 결정적인 때는 결국은요, 딱 그 자리로 돌아와요. 이 생명이 없으면은요, 이 결정적인 때 다른 길로 가요. 난 그걸 봐요. 그러니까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넘어지고 뭐 실수하고 다른 길도 또 갑니다. 갔다가도 뭐냐면 결국은 결국은 이 생명이 원하는 자리로, 그 자리로 가게 돼요. 우리가 손해보든 뭐하든 그 자리로 가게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하시더라고요. 그냥 놔두질 않더라고요. 근데 그냥 이렇게 제 길로 딱 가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그, 그 속에 진짜 예수 생명 그 안에 그 속에 없어요. 진짜 예수 생명 없습니다. 예수 생명 없이 목사할 수 있냐? 있다니까요. 얼마든지 있다니까요. 아니, 가룟 유다도 얼마든지 중요한 일들을 다 했잖아요. 그래서 아, 이게, 이게 진짜 아, 이렇게 되어지면은 아, 이렇게 이런 사람이 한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준비되어지면은요, 아, 이 사람의 삶, 이 삶, 이 현장, 이 사람의 삶과 현장에 하나님께서 아, 이 복음을 바르게 들을 그 하나님께서 아, 이 바울 같은 사람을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완전하게 이렇게 그 예비되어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이 한 사람이 딱 이런 사람이 딱 있으면은요, 그곳에는 그 사람이 있는 삶의 그 현장 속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예비된 이런 사람들이 있다. 야, 하나님께서 그렇게 붙이지요. 그래서 한 나라, 한 사람, 야, 한, 한 나라를 살릴 수 있는, 한 지역을 살릴 수 있는 정말 바른 복음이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런 바울 같은 이런 사람이 딱 예비되어 있다. 그래서 이 바울은요, 아 진짜 이게 복음, 야 이게 진짜 바울이 제일로 크게 쓰임 받은 사람이 정말 그럴 수밖에 없다는 걸 그걸 알게 돼요. 바울이 깨달은 복음은 진짜 아, 자기가 다메섹에서 구원받은 줄 알았더니 알고 보니까 뭐라고요? 창세전이라요. 이거 깨달은 거야. 아, 이게 자기가 다메섹에서 그거 한 줄 알았더니 알고 봤더니 나의 과거가 전부 다 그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었다는 걸 이걸 깨달은 거야. 이 창세전부터 하나님께서 준비됐다. 그래서 여러분이 그것도 누구 안에서요? 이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예정했다가 그 작정하시고 이게 하나님의 그 작정 시간표에 의해서 이 다메섹에서 나를 구원하신 거라요. 이 고백을 했어요. 그게 이 바울이 바울이 깨달은 이 복음은 이, 이게 영원 전부터 있는 영원까지 이 영원 이, 이 복음이라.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영세전에, 그러니까 영세전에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창조하셨고, 그렇죠? 이 정말 그 이게 그 바울이 죄인이라고 그러는 거는 이게 보통 죄인이 아니죠. 그렇잖아요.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였으니까. 그렇잖아요. 교회를 잔멸하고 이, 이 교회를 교회를 완전히 막 박살을 내고 이 사람을 잡아다 죽이고 이런 일을 했으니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는 이 말은 우리가 죄인 중에 괴수다 하는 말하고는 틀린 말이죠. 자기가 얼마나 바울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자기가 그러고 다녔는데 이게 다메섹에서 이게 나를 불렀는데 진짜 진짜 뭐라고요? 이 죄인 중에 괴수인데 진짜 뭐라고요? 하나님이 알고 보니까 진짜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기 위한 정말 택한 나의 그릇이다. 정말 내가 뭐야? 이 정말 이 작은 자인데, 그렇죠? 작은 자 중에 정말 가장 작은 자인데 하나님께서 나를 뭐야? 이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 불러주신 거.
우리는 아, 창세기 삼 장에서 구원받았구나. 창세기 삼 장에서 날 구원했구나. 이렇게 깨달았는데 바울은 아, 이 창세전부터 나를 준비하셨다가 이렇게 했구나. 그것도 양 시간표에 정확하게 작정을 해가지고 야, 아나니아와 딱 만나게 해가지고 아나니아를 통해서 이거 들었겠죠. 창세전에 너를 택했다. 그, 이야, 진짜 이게 내가 구원받은 것이 이렇게 다른 건가? 그러고 보니까 진짜 뭐예요? 아, 이, 이, 이 진짜 이 최고 지식이로구나. 내가 이거 그리스도를 알았다는 거는 이 세상에 어떤 것보다도 다 배설물로 여길 수 있을 만큼 내가 이게 최고 지식을 내가 이게 하나님 알게 하셨구나. 그러니까 뭐합니까? 그 안에 이 골로새서 이 장 이 절에서 삼 절 보니까 뭐라 그럽니까? 아, 그 안에 모든 것 다 있구나. 과거, 현재, 미래가 다 들어가 있고 다 끝났구나. 끝. <laughs> 아, 이게, 이게.